태성, 여러분들 오늘 급등의 배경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딱히 그렇게 뭐 공시가 하나 보이거나 명확한 뉴스가 팡 튀어 오르는 건 전혀 없는데 이런 것이 바로 뭐다? 기대감의 선반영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정확하게 파악해야 될 것은요. 태성 여기에서 그냥 꼬꾸라지거나 고점이 끝날 종목이 아니라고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렸었죠. 바로 우리 성균관 주식 학당에서 제가 하나하나 짚어서 어제 말씀드렸을 때 이 45,000원이라는 글씨, 네, 45,000원을 돌파하면 그때부터 시작이고 여기에다가 이제 앞으로 나올 이슈, 뉴스, 공시 쭉쭉 기다리고 있잖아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기업이 흔치가 않다. 그러나 그동안에 여러분들 정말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 태성으로. 왜냐? 작년에 태성이 복합동박 유리기판으로 엄청나게 튀어오르고 완벽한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갔는데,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하락이 정확하게 떨어지는 거 맞죠? A, B, C. 그쵸? 그 다음에 횡보. 그 다음에 다시 N자형 패턴으로 우상향. 그리고 나서 또 다시 한 번 더 바닥. 자, 여기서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끝나는 바닥 끝. 그죠? 여기에서 받쳐주는 지지. 여러분들 이 매물대와 강력하게 심리 저격으로 들어가는 그 라인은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바닥이 다져지고 다시 한 번 더 우상향할 수 있는 이 라인. 그런데 또 힘을 못 잇고 언제입니까? 이때가. 자, 보시면은 이때가 바로 7월달 고점을 다시 한번 찍고 조정이 와지는데, 아, 이거는 뭐요? 횡보 속의 조정이라는 거예요. 티 안 나게 조정을 하면서 누가 들어왔습니까? 기관이 이때부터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야. 빠져나갔던 기관들이 자, 9월 달부터 차곡차곡 물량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자리에서는요, 제가 진짜 이렇게 매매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지금 현재 자리에서는 기관이 물량이 가장 많아요. 그런데 이 물량들을 기관은 유지를 하고 있는 거고, 이게 파란색의 하늘 색깔이 개인의 물량이거든요. 이게 보유 수량이에요. 그리고 이 빨간색이 외국인 물량입니다. 이렇게 현재 기관은 아직까지 모아가고 있는데 개인은 고점 찍고, 아, 나의 첫 번째 목표가인 45,000원을 돌파했으니까 무조건 다 팔아야지 하고 싹 다 팔고 나간 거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정확한 비중 관리를 해야 된다. 지금 태성 여러분들 최근 뉴스가 이제 공급 계약에 대한 미팅, 그쵸? 아직 계약서에 사인도 하지 않았어요. 잉크도 안 묻혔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완벽한 선반영이다. 선반영에 플러스 뭐요? 기술적인 분석까지 더해졌다. 거기에 맞춰서 엄청나게 많은 물량들이 들어왔다. 자, 주가는 뭐라 그랬죠? 거래량의 그림자라고 했습니다. 정확하게 제가 어제 이 계약건 그리고 저번 주 주말에도 계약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고 이제 2차 전지의 스타트 그리고 2차 전지뿐만 아니라 반도체. 이 태성이요. 사실 이 반도체 유리기판 2차 전지 등 구조적인 성장 산업의 수혜에서 기대감이 반영이 계속되고 있고요. 완벽하게 레벨업이 된 상태에서 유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잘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가 월초에, 연초에, 월초랍니다. 예, 월초가 아니라 연초에 실망을 너무 많이 했다라는 거죠. 이때. 그렇죠. 자, 정확하게 2월달 넘어가서 못해도 3월 초에는 중국 쪽에서 이제 계약이 한 6군데 정도 줄을 서 있다라고 했는데 천안공장의 문제점과 그리고 이 계약이 글로벌로 갈 줄 알았는데 국내에서 계약이 처음으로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망 매물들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받쳐주는 거 여기서 또 재밌습니다. 여기에서는 외인들과 개인들이 그래도 믿고 따라갔어. 그죠? 믿고 따라갔어요. 근데 시간을 못 버티고 이 개인들의 물량을 그대로 누가 먹어갔다? 기관. 그죠? 그리고 나서 이 개인들의 물량 외국인들이 싹 다 떠넘기고 갔다. 아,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 태성이 할 수 있는 일, 해야 될 일, 그리고 하고 있는 일, 신사업 확장. 자, 지금 현재 최근에 전반적인 반도체 업황이 회복이 되면서 전기차와 그리고 2차 전지까지 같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산업 확대에 들어가고 있어요. 더군다나 패키징 유리기판 수요가 증가된 덕분에 태성 사업성이 다시 한 번 더 부각되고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이 태성의 가장 중요한 자리, 그리고 여러분들 MLB 아시죠? 이 기판 30층 이상 쌓아 올리는 MLB 기판의 우리나라 대표 기업이 바로 이수페타시스인데 거래처예요. 삼성 거래처예요. 네, SK하이닉스뿐만 아니라 지금 태성이 거래처로 잡고 있는 대형 기업들이 많다라는 거죠. 그거를 알고 인증을 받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중국에서 계약건이 중계 같네요. 네, 계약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 이거 다시 한 번 더 기대감이 선반영이 끝난 게 아니라 이제 시작 지점이 다져졌다. 이번 주 잘 봐야 돼요. 한 주가 완성되는 주봉에서 우리가 제가 주봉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아직 추세는 깨지지 않았습니다. 정배열로 완벽하게 들어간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2월 1일부터 시작이에요. 이번 주에는 살짝 조정 이후에 반등해서 올라갈 수 있는 완성되는 주봉 금요일날 아주 중요하게 집중해서 볼 거고요. 다음 주에 다시 한 번 더 방향성 잡을 수 있게끔 해드리면서 비중 관리하면서, 자, 비중을 왜 관리를 해야 되느냐. 우리가 고점을 찍으면 다시 한 번 더 조정이 와질 수밖에 없어요. 오늘 그렇기 때문에 분봉으로 한번 볼까요? 고점 최고점 46,650원을 찍고 쭉 빠졌죠. 차익 실현 매물들이 이만큼 나온 거예요. 여기 거래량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타점, 우리가 봐야 될 점, 바로 이겁니다. 우상향 횡보 속에서 꺼지지 않는 불씨처럼 거래량이 그대로 살아있다. 바로 이게 키포인트라는 거죠. 자, 이런 점, 실시간 타점이 무엇보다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 소통을 가족분들, 바로 우리 주식 개복수, 계좌복구 수익전환방 가족분들께 실시간 소통을 해드릴 거고 실시간 타점 정확하게 공유를 같이 해드릴 겁니다. 자, 중요한 거는 어떻게요? 바로 여기 010-3064-6578번으로 숫자 1 하나만 남겨주시면 제가 정확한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 비중 관리 해드릴 거고요. 아, 저 근데 비중 관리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자, 인생은 그냥 몰빵 한 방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이 고민 종목 어떻게 해결을 하고 공부는 어떻게 하고 어떻게 파헤쳐 나가는 건지, 여기서 재밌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히든 검색기, 저게 뭐지? 자, 강력 매수 수식은 뭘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제 차트를 가만히 보시면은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이 화살표가 무엇일까? 매수와 매도에 대해서 체크를 할 수 있는 화살표가 제가 정확하게 그려놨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아직 여기에는 매도 사인은 안 넣어놨어요. 분봉에다는 넣어놨습니다. 정확하게 여기에서 매도 사인이 딱 떴었죠. 이게 단타를 칠 때 나오는 매도 신호. 자, 그리고 나서 요거 수식이랑 다 넣을 수 있게끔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고요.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만, 특히 제 영상에 좋아요, 구독만 하고 좋아요 안 누르시는 분들은 죄송하지만 공유 못 해드리니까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추가적으로 바로 여기 장 교수가 운영하는 계좌복구 수익전환방 그냥 들어오시면 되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도 입장 요청이 들어와 있어요. 아직 구독자 인증이 확인이 안 되었기 때문에 입장 승인을 안 해주고 있는 부분이니까 구독자 인증해 주시고, 그리고 이번에는 큰 돈 한번 벌어보자 라는 의미로 여기 보이십니까 날짜? 자, 정확하게 6월 1일부터 11월 18일까지 계좌 손익 금액입니다. 순수 수익이라는 거죠. 1억 돌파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네, 이 분은 지금 우리 개복수, 이 계좌복구 수익전환방 들어오신 가족분이고요. 이 시초가 집중 공략주, 이 시초가 집중 단타방에서 집중적으로 아주 단타를 자쳐서 매일매일 3.5% 이상씩만 100만 원으로 수익 보면 100거래일이면요.
100거래일이면 여러분들 1억 한번 만져볼 수 있어요. 그대로만 해주셔야 되고요. 절대로 투자 금액 쌓였다고 해서 빼시면은 복리에 대한 그게 깨져요. 이론이 깨집니다. 복리에 대한 이론 깨지지 않게 정확하게 알려드린 대로만 그대로 따라서 하시면 되는데, 아, 나는 좀 다르게 해보고 싶은데 한번 해보세요. 상황이 달라집니다. 계좌가 달라집니다. 사이즈가 달라집니다. 돈이 달라집니다. 네, 수익률은 똑같아요. 항상 언제나 투자를 할 때. 근데 내가 모아놓은 투자금으로 수익을 내서 수익금으로 그리고 나서 이렇게 수익을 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계좌 사이즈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보시면 수익률은 똑같아요. 그죠? 수익금이 달라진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거 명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매수 금액이 <laughs> 달라지는 겁니다. 매수 금액에서 매도 금액이 이렇게 차이가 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정확한 타점 공유를 받으시고 여러분들께서 룰루랄라 하면서 우상향하는 계좌 만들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3064-6578번으로 숫자 1 하나만 남겨주시고요. 아, 나는 시드가 꽉 맞춰서 아무것도 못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 고민 해결해 드릴게요. 종목명, 평단가, 비중 남겨주시고 이름 그리고 회신받을 연락처 남겨주시고 제출만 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포트 구성 완벽하게 짜서 여러분들 공유를 해드릴게요. MBA 과정 마치고 진짜 주구장창 이 차트만 봤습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나서 태성 역시나 마찬가지로 제가 이 재료는 왜 계속 이렇게 꾸준하게 설명을 안 드리냐면 맨날 맨날 설명해 드렸잖아요. 태성은 이 PCB 제조뿐 아니라 고정밀 패키징 기반으로 인해서 복합동박, 유리기판, 2차전지, 음극재, 도금 장비 등에 대한 다양한 제품군을 갖춘 기업이에요. 지금 너무 딱 맞춤 기업 아니겠습니까? 태성의 사업성이 다시 한 번 더 부각이 되고 있고 특히 이 시장 전반적으로 AI 반도체 패키징, 기판 소재 설비로 이어지고 있는 투자 흐름이 생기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태성처럼 설비랑 그리고 기판, 복합 소재를 다루는 기업이 자금이 유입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양새를 갖춰져 있습니다. 현재 시장 분위기 자체가 기술주 동반 상승 영향을 받으면서 최근에 몇 주 동안 계속 기술주 전반의 강세가 나타나면서 이노베이션 반도체 관련주들의 동반 상승을 했다는 분석이 나와 있어요. 태성 역시나 마찬가지로 그 흐름 속에 편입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요, 리스크 좀 컸죠. 근데 이 리스크가 줄어들면서 네, 줄고 실적이 올라가고 수주의 가능성이 커졌다라는 기대감에 11월 달, 12월 달에 이 다시 한 번 더 신고가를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최근 들어서 기관이랑 일부 투자자들의 태성의 지분 또는 수급에 관심을 보인다는 기사들이 있었습니다. 대표이사가 과거 그 지주사 자사주를 매수한 이력도 있고요. 경영에 자신감을 표명했죠.
이 주가에 반영되는 분석이 있어요. 이게 자신이 있기 때문에 그런 모습들을 보여진 거고, 두고 봐라. 너네들이 모르는 게 있다. 네, 그게 바로 엠바고. 예, 여러분들 찌라시로 끝나지 않고 완벽하게 여러분들 그 보도 보여지기 전에 정확한 타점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만 한 가지, 오늘 급등은 명확한 게 지금으로서는 12월 2일 오늘이에요. 오늘이 바로 2025년도 12월 2일입니다. 태성 관련해서 특별한 공시, 뭐 신규 수주, 실적 발표, M&A, 정부 정책 등에 대해서 오늘 터졌다는 뉴스는 확인되지 않아요. 즉 오늘 급등은요, 기대감이 누적된 모멘텀으로 시장 심리와 수급 변화가 함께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 기대감에 한 번 더 살짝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눌러지면은 매수가 또 한 번 더 쏟아져 들어오겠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공시가 뜨면 상한가로 그치지 않습니다. 이 상한가 30%로 그치지 않고요. 따따따 상한가도 가능하지 않을까. 네. 앞으로 이 상승세를 이어가려면 실제 수주 실적, 그리고 이 실적 개선과 고객사 납품에 대한 실적, 업황 변화 같은 실체가 나와야 된다는 점은 유의해야 되지만, 태성은 지금 논의하고 있죠. 공장 갖췄죠. 능력 있죠. 기술 있죠. 고객사 잡혀있죠. 국내에. 해외 고객사에 지금 논의를 하고 있는데 이게 무슨 논의냐? 계약서 논의입니다, 여러분. 이런 지금 현재 자리에서 태성은 모멘텀이 맞물려 있고 시장 분위기도 긍정적이라서 단기적으로는 추가 상승 여지가 충분히 열려 있다라고 봅니다. 아시겠죠? 정확한 타점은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